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색하는 미미미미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작업은 버독 도색 컨텐츠입니다. 자, 이 버독 도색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 오늘은 간단한 재료로 간단 도색 위주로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버독은 정말 잘 나왔어요. 색깔이나 이런 배치나 이런 거 봐도 뭐 어디 하나 도색이 안 된 곳이 없는데 처음에 도색을 하기 전에 도색 포인트를 잡아야 됩니다. 어느 부분을 어떻게 도색을 할지. 저 같은 경우는 얼굴 부분 오늘 포인트 있죠. 요런 거, 그리고 눈 안쪽에 그림자 뭐 요런 거 위주로 작업을 해볼 생각이에요. 그리고 여기 목선 같은 거 요런 거를 표현을 해볼 생각이라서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바로 도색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도색을 진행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분해를 좀 해야 되겠죠? 그러면은 이 머리 부분을 일단은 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. 머리를 뽑고, 아이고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분해를 했죠. 이 상태에서 눈을 뽑아줘야 됩니다. 눈을 쑥 눌러서 눈이 뽑혔죠? 네, 눈이 뽑혔습니다. 보통 이걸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이 눈, 눈 라인을 어떻게 도색하냐. 자, 눈 라인을 저는 요걸로 도색을 합니다. 자, 제품 바로 보여드릴게요. 건담 마커 산지 좀 됐어요. 건담 마커 검은색으로 이렇게 도색을 진행할 건데, 자, 보세요. 저는 여기 부분을 살짝 칠해줍니다. 이 사이드 부분만 칠해주는 거예요. 잘 보셔야 돼요. 잘 보이실라나? 그리고 아랫부분 정말 세밀하게 칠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, 요렇게 요렇게 칠해줬어요. 눈이 벌써 뭔가 선명해졌죠? 그쵸? 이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이런 거 할 때는 말을 하면 안 돼요. 조용히. <clears throat> 네, 어떤가요? 저는 눈 도색은 요런 식으로 끝내고 있어요. 살짝 밑에가 새긴 했는데 요런 건 상관없어요. 자, 그럼 이거를 살짝 말려둘게요. 자, 여기 위에다가 살짝 말려둘게요. 그리고 이 얼굴 부분 하이라이트. 자, 그거는 요 건담 마커 갈색 이 펜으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. 자, 여기 부분 여, 이런 데 할 때는 숨을 안 쉬고 딱 집중해가지고 이 안에 모양대로 따라 그려주시면 돼요. 네, 어떤가요? 살짝 버독의 느낌이 나나요? 이렇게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말려줍니다. 자, 그럼 얼굴 도색은 다 끝났어요. 어때요? 너무 쉽죠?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말랐을 때 저는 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칼을 어떻게 쓰냐면, 자, 이 부분이 지금 조금 삐져나온 게 있거든요? 그럼 삐져나온 거를 칼로 정말 연하게 긁어서 살살살살 이렇게 긁어줍니다. 긁어주고 나면 주변 부분이 정리가 돼요. 잘 잡히나 모르겠는데 잠시만요. 여러분 칼 쓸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하면 상처 부분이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얼굴 부분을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변하나? 자, 여러분 어떤가요? 눈이 뭔가 선명하게 됐죠? 그쵸? 그리고 얼굴 부분 상처도 깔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. 어떤가요? 여러분들 보기에 좀 괜찮나요? 여기다가 이제 완벽하게 머리를 조립을 해볼게요. 딩. 어때요? 괜찮지 않나요? 이렇게 하고 머리를 끼우게 되면 아, 아까보다는 훨씬 카리스마 있는 버독이 되었습니다. 그쵸? 어, 이 상태에서 뭐 좀 더 디테일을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이 펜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입술 부분을 살짝 칠해줘요. 어때요? 괜찮나요? 그리고 제가 원래 쓰는 먹선 펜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쓴 지 오래돼가지고 거의 닳았는데 이거 검색해보시면 나올 거예요. 뜯어서 진짜 버독은 도색할 게 별로 없어요. 너무 잘 나와가지고. 그래서 요런 부분 있죠? 그 도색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걸 전부 다 칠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부분 도색만으로도 이렇게 디테일업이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집에 프라모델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작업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시리즈가 확실히 잘 나와가지고 따로 도색을 굳이 하지 않아도 잘 나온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이런 배 부분도 사실 배를 빼, 빼고 하면 좋아요. 그래서 처음에 조립할 때부터 약간 도색할 걸 염두에 두고 하신다면은 애초에 이렇게 그려놓고 하는 게, 그려놓고 조립하는 게 좋겠죠? 그리고 팔 부분이 또 여기 이게 카메라를 보고 하려니까 힘드네요.
양팔 벌리고, 이게 수성펜이거든요. 그래서 수성펜을 쓰고 난 다음에 마감하는 법은, 마감하면서 또 detail up 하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만 해도 사실 충분해요. 근데 나중에 아 나는 갖고 놀아야 직성이 풀리겠는데 하면, 하시는 분은 다음 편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편에서는 마감재와 마감재 뿌리면서 detail up 하는 법, 그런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카메라 보고 하려니까 지금 미스난 부분이 좀 있는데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않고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. 그리고 발 부분도 있죠. 사실 피규어라이즈 시리즈가 정말 잘 나와가지고 따로 도색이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저는 왠지 욕심나가지고 계속, 저도 어렸을 때부터 도색을 하고 싶어 하던 학생이어서, 근데 어렸을 때는 저도 장비가 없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못 해왔는데 지금은 이제 성인이 되고 충분히 도색 장비나 이런 거를 다 다룰 수 있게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말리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참 좀 말려야 됩니다. 자, 여러분 어떤가요? 이렇게만 했, 했는데도 디테일이 확실히 늘어난 느낌이에요. 어때요? 괜찮지 않나요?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훨씬 더 detail up하는 방법을 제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앞으로도 저희 미미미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, 영상 되는 대로 제가 최대한 시간 나는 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おっす。ほら耳。次回も絶対見てくれよな。バイバイ。